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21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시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에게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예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 제자들이 모인 다락방에 성령께서 나타나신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우리는 평소에 성령님이 하시는 일에 대하여 눈에 보이지 않는 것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내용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의 일을 기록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이 되자 늘 하시던 대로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셨는데 그 펼쳐진 자리가 이사야였습니다. 이사야의 글 중에서 예수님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읽어주셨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포로가 자유를 누리고 눈먼 자가 다시 보게 되고 눌린 자가 자유롭게 된다라는 것은 매우 현실적인 변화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읽어주신 이유는 바로 이런 현실적인 변화가 성령 임재를 통하여 공적인 생애를 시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될 것이다 라는 사실을 미리 알려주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은 모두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그 자리에서 달라집니다. 상처받고 억압받던 인생이 해방과 자유를 누리며 위로를 받았습니다. 보지 못하던 사람이 앞을 보게 되었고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걸어다니게 되었으며 죽어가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고 정죄당하던 죄인이 당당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드러난 하나님의 역사는 내세가 아니라 현재의 인간을 바꾸어 놓는 놀라운 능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강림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이렇게 달라진 인생의 변화는 그 사람 주변에 있는 이들이 먼저 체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가장 확실하게 달라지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성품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성품이 달라집니다. 태도가 달라지고 관점이 달라집니다. 결국 살아가는 방법이 달라지면서 인생 자체가 달라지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들이 달라지지 않으면 인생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아직 제대로 믿는 상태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동안 인생을 바꾼 것이 아니라 교회에 장식을 달러 다닌 것에 불과하게 됩니다. 정말로 예수님을 믿으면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되기 때문에 제일 먼저 성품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 성품의 변화는 자기 자신은 못 느껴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확실하게 느끼는 부분입니다. 나의 변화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확실하게 느낀다. 그렇다면 나와 그 사람과의 사이의 관계도 더불어 개선이 됩니다. 관계의 개선은 당연히 공동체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우선 가정이 변화됩니다. 화내지 않는 남편, 독설을 퍼붓지 않는 아내가 있는 가정은 전쟁보다는 평화를 경험하게 되고 자식들도 그만큼 평안하여집니다. 전쟁이 없다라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를 저희 같은 세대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어른들은 잘 아실 겁니다. 젊은 세대들은 더더욱 모릅니다. 전쟁이 있을 때는 다른 것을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생존이 목적이고 하루하루가 지옥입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다툼이 있는 가정은 매일 지옥을 경험합니다. 전쟁이 끊이지 않는 가정에서 전쟁이 더 이상 없게 되는 것, 이보다 더 크고 놀라운 변화가 어디 있겠습니까? 성품이 달라진 나에게서 다른 사람에게로 선한 영향력이 미치기 시작하면 일어나는 일입니다.
가정만 변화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달라진 성품은 내가 속하여 있는 모든 공동체를 바꾸어 놓기 시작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바뀌지 않더라도 내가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속한 공동체는 충격 흡수력을 향상시키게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반응을 보여도 내게서 나가는 반응은 선하고 신령하게 되기 때문에 완충작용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우리 혈액 안에서 백혈구 같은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정이 변화되고 공동체가 변화되기 시작하면 결국 사회가 변합니다. 갈등과 분열이 줄어들기 시작하고 상처 주던 일들이 사라지기 시작하고 의심하던 일들이 주는 사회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여러 사람에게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일은 아닙니다. 미숙한 공동체와 사회 속에서 먼저 선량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한 사람 때문에 시작되는 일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셨던 방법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복음이 전해질 때 선한 말과 선한 행동으로 전해지겠습니까? 악한 말과 악한 행동으로 전해지겠습니까? 선한 말과 선한 행동으로 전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님이 임재하시는 사람은 바로 이런 일을 할 수 있도록 먼저 선량한 마음으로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우리들 각자가 이 사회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임재를 힘입어서 선량하게 살아가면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될 것이고, 하나님과 멀어져서 악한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악한 영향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제대로 변화를 경험하지 못하면 자신을 기만하게 되고 착각과 교만에 빠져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에게 악영향을 끼치면서도 깨닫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국가적으로 해악을 끼친 인물들이 다 불신자들인 것은 아닙니다. 의외로 그 중에는 예수를 믿는다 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 때문에 사회가 병들고 나라가 망쳐진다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런 안타까운 일이 우리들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 때문에 가정과 교회가, 사회가 달라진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나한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내 주변에 있는 환경들이 다 영향을 받는다라는 사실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코 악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성령이 임하는 사람이어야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항상 성령님의 임재를 갈망하시고 임재하여 주실 때에 기쁘게 맞아들이셔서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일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 자체를 건강하게 만드는 일이기도 합니다. 우리 주변에 일어나게 되는 건강한 변화는 결국 이 나라 전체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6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나라를 위하여 목숨을 바친 우리 선조들을 기억하며 우리도 그런 나라 사랑의 정신을 지키자고 마음으로 다짐하고 각오를 새롭게 하는 달입니다. 호국이라는 말은 나라를 보호한다, 나라를 지킨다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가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주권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영토와 우리가 누리는 이 민주주의 체제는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 나라를 위하여 목숨을 바친 수많은 선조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분들 대부분의 이름을 알지 못합니다. 그 중에 몇몇 훌륭한 사람들이라고 불려진 지도자들은 알지만 그 훌륭한 지도자들을 따라서 똑같은 마음으로 자신을 희생했던 선조들의 이름은 모릅니다. 그만큼 그분들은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상은 평범한 사람들의 영향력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평범한 사람들의 힘이 이 나라의 근간을 지키는 근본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후손인 우리는 똑똑히 기억해야 합니다. 평범한 사람들이 가진 나라를 지키는 힘, 이것이 바로 국민의 힘입니다. 이제는 이 힘이 전쟁을 치르는 일이 아니라 나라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그렇게 지켜가는 힘이 되게 만들어야 합니다. 군인이 아닌 우리가 나라를 지키는 방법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자신의 역할을 충실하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내어야 할 세금을 내고 지켜야 할 법을 지키고 하는 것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한 정신으로 건강한 사회를 이루는 일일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매우 위중한 상태입니다. 겉으로는 세계 열강과 어깨를 나란히 한 듯 싶어도 실질적으로는 전혀 그들의 상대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방은 곁에 많은 듯 하지만 모두 자국의 이익만 앞세우는 탓에 우리에게 유익이 될 만한 일들은 도무지 일어나지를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국제 정세는 점점 더 우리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는 듯 합니다. 사드는 써보기도 전에 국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고 이제 우리 군의 명령 체계를 의심하게 만드는 골치 아픈 소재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며칠 전에는 차세대 전투기 사업에 대한 감사원의 조사가 시작되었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이 사업은 그동안 납득할 수 없는 결정들이 여러 차례 번복되었기 때문에 이미 감사는 예견되어 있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북한은 하루가 멀다 하고 미사일을 쏘아대고 핵을 개발하여 놓은 상황인데도 지금 우리 군은 제대로 된 응집력을 보여주기는커녕 무언가 국민들께 드러내놓지 못하는 석연찮은 모습 투성이입니다. 경제 사정도 여전히 좋지 못합니다. 정권 공백의 몇 달 동안 물가가 기습적으로 올랐습니다. 계란도 너무 비싸고 삼겹살도 너무 비쌉니다. 가진 자의 횡포는 여전합니다. 정치권은 연일 다툼의 연속입니다. 몇 년 동안 열심히 밀어붙이던 국정교과서는 하루아침에 폐기되었고 일자리는 부족하여서 청년 실업 문제를 위하여 힘을 쓰는 새 정부가 있지만 이제 막 걸음마를 시작했을 뿐입니다. 앞으로 기업의 미래가 어떻게 될런지 아무도 예측하는 사람도 없고 4대강 사업에 대한 검증과 평가가 다시 이루어져야 한다는 여론도 높습니다. 혼란은 더욱 가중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전직 대통령과 비선 실세의 국정농단 사건도 재판이 진행 중인데 결과를 예측할 수 없습니다. 바로 며칠 전 세계의 맹주인 미국의 대통령이 심각한 환경 문제를 위해서 함께 만들었던 기후협약을 일방적으로 탈퇴해버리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앞으로 환경 문제에 대해서 미국은 다른 나라를 돌보는 일을 하지 않겠다. 우리나라 안에 일어나는 산업 환경 문제도 우리 마음대로 하겠다라고 결정한 것입니다.
이런 미국이 어떤 길을 가게 될는지 전혀 예측 불가입니다. 이렇게 온통 물음표 투성이인 국내외의 현실과 지금 강대국들의 행보를 보면 우리나라의 미래 안정성은 전혀 담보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막 대통령이 되다 보니 국민들의 신뢰도는 아주 높습니다. 국정 운영에 대한 신뢰도가 85%를 넘는 놀라운 수치를 보여주고 있지만 이것이 현실적으로 부국강병의 기초가 되려면 국민이 함께 움직여줄 때에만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이 그동안 그렇게 해본 적이 없지를 않습니까? 만약 그동안 해왔던 행태를 반복한다면 지지도는 다시 떨어질 것이고 그때가 되면 우리는 이렇게 말할 겁니다. 누가 돼도 다 똑같아. 근데 그 말의 진실은 바로 이겁니다. 누가 돼도 우리는 그렇게 할 마음이 없어 입니다. 그동안 우리 국민은 항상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나라에게 떠맡기면서 모든 일들을 차일피일 미루어 오기만 반복해 왔습니다. 말로는 나라를 사랑한다고 하고 나라를 지키자고 하면서도 실질적으로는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지키는 데 필요한 말과 행동은 전혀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얼마든지 나라를 제대로 사랑하고 나라를 제대로 지킬 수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면 선한 영향력을 주변에 미치게 되고 그러면 주변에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가정이 변하고 이웃이 변하고 사회가 변하면 나라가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누구보다도 이 일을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신앙인이면 이해관계를 따라서 살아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신앙인이면 어떤 이념보다 신앙을 더 중요하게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분단의 현실을 안고 있는 이 나라의 국민으로서 가장 객관적이고 이성적이면서도 열정적으로 나라를 지키고 사랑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힘을 가지고 우리는 이 나라를 사랑하고 지키는 일에 주역이 되어야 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을 통하여 이 나라가 건강해지는 데에 일조해야 합니다. 복잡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답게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나라는 저절로 건강해집니다. 그게 우리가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만한 일이 되는 것이고, 이게 바로 애국하는 길이고 호국하는 비결입니다.
그동안 한국 교회는 착각을 했습니다. 교회를 빨리 키워서 힘이 세지면 영향력이 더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 옳지 못한 방법들, 세속적인 방법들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려고 세속의 힘을 빌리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 나라는 지켜지지도 세워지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위축되고 나라도 정의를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교회가 외부의 힘으로 건강해질 수 없는 것처럼 이 나라도 외부의 힘으로 결코 건강해질 수 없습니다. 역사가 알려주는 진실이 있습니다. 외세는 나라를 지키지 못합니다. 그랬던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6.25 전쟁 때 연합군이 와서 전세를 역전시켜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먼저 우리 국군과 학도의용군이 낙동강 이하에서 목숨을 걸고 버티지 않았다면 이 모든 일은 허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의 인도와 파키스탄과 아프가니스탄을 합쳐서 한 나라였던 시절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무굴 제국이라고 합니다. 거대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이 거대한 나라가 망할 때 어찌했냐 하면 나라의 지도자들이 다 잡혀갈 때 백성들이 농사 짓고 있던 농기구를 손에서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상관없다는 것이죠. 그런 나라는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외세가 들어왔고 결국 지금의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나라를 지키는 힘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바꿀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나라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아주 두드러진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나라가 없어져도 나라가 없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몽골이 쳐들어왔을 때 우리나라는 사실상 없어진 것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오랜 세월에도 우리나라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일본이 쳐들어왔을 때 임금이 국경을 넘어 도주했습니다. 그런데 그 임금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하던 장수와 의병들이 이 나라를 다시 지키고 해군들의 퇴로를 바로 이 바다에서 차단했습니다.
임금이 곧 국가이던 시절임을 생각한다면 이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조선의 마지막 황제가 허수아비가 되고 총독이 나라를 다스리던 시절에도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공산당이 쳐들어와도 이 나라의 끄트머리에만 남아있던 그 시절에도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스스로 버티어냈습니다. 지금 우리는 다시 일어서야 할 때입니다. 외세의 힘을 빌려 나라를 지키고 세속의 힘을 빌려 교회를 지켜야 할 때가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을 힘입어 이 교회를 지키고 이 교회를 통하여 이 사회를 지키며 이 사회를 통하여 이 나라를 지켜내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 성령께서 택하여 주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또 성령께서 특별히 이 나라를 위하여 파송하여 준 믿음의 용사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소중한 기반이 되도록 더욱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것만으로도 우리나라는 충분히 건강해질 것입니다. 복음은 이런 토양 위에 자연스럽게 확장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이 나라가 하나님의 손에 더 아름답게 쓰여지는 그날까지 믿음의 사람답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